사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월의 시작이고 어, 사월의 마지막 주 예, 어, 상점 또 리셋 됐으니까 우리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클래식 엠사십사 카빈 설계도를 팔고 있네요. 예. 클래식 엠사십사 카빈 설계도를 지금 제가 산 이유는 어, 여전히 볼트 액션으로 헤드샷 한 방이 되는데 가장 쉽게 헤드샷 한 방을 낼 수 있는 총이 클래식 엠사십사 카빈입니다. 이유는 베이스 데미지가 제일 높아요. 예. 그래서 샀고요. 마스크 전력 설계도 팔고 있고, 중국형 소음기, 이건 명중률 소음기인데 요새 잘 안 쓰죠. 그 다음에 홀로그램, 이제 이제 요 홀로그램 사이트도 근접 판정거리라서 안 사죠. 네. 작전기지 다크존 보호장구 보호관이 화기 스킬 파워 나쁘지 않은 거 팔고 있습니다. 네, 좋은 건 아니고요. 나쁘지 않, 않은 거 팔고 있어요. 작전기지 보호장구 보호관 보겠습니다. 어, 고문관 조끼네요. 적보호장구 데미지 특댐저 경험치 증가. 아, 별로죠. 예. 예, 전력 모듈 시력 청력 상실 저항 안 쓰죠. 예, 터렛 지속 시간은 진짜 안 쓰죠. 예, 점착폭탄 데미지, 어, 이거는 뭐 음, 점착폭탄 종종 쓰시는 분들 계시니까 점착폭탄 사 퍼센트는 필요하시면 어, 작전기지 보호장구 보호관한테서 사서 어, 준비해 두시면 되겠네요. 어, 울프 체육관 왔습니다. 어, 엠이사구 비 겁없는 맹수 일격필살 속도전. 음, 요즘 경기관 총은 안 쓰죠. 예. 자, 보정기 안정성 총구예요. 안정성 치확 치댐인데 어, 나는 안정성 올려주는 총구가 쓰고 싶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조금 일 퍼센트 정도, 일 퍼센트 정도 부족하긴 한데 어, 치명타 확률, 치명타 데미지가 괜찮게 잘, 잘 나왔어요. 이거 뭐 붙어 나올 수 있는 데까지 다 붙어 나왔으니까 에스엠지 쓰시거나 어, 그 권총 쓰시는 경우에 어, 요 안정성 총구를 쓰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괜찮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단테상점 보호장구 보호관이 지금 어, 공작원용 마스크 긴급명령 괜찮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 상당히 잘 나왔어요. 괜찮게 팔고 있고, 그 다음에 어, 프로토타입 기능 모듈 점착 폭탄 폭발 반경도 육십 퍼센트 맥시멈치로 팔고 있기 때문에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필요하시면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둘 다 어, 괜찮다고 봅니다. 지하 펍 안전가옥입니다. 해병대용 슈퍼 구십, 어, 장전해대가 일격필살 극악무도인데 어, 사실 산탄총은 장전해대가 있으면 괜찮아요. 예, 워낙 재장전이 길다 보니까 장전해대가 괜찮고 일격필살 괜찮으니까 써보실 분들은 해병대용 슈퍼 구십 사서 요거 근접전이나 관통상으로 바꿔서 어, 사용해 보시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어, B급 영어관 어, 무기 보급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화형 AUG A3 치명상 일격필살 어, 킬링 머신 괜찮네요. 얘도 어그를 나는 어그를 나는 꼭 써보고 싶다 그러시면 이거 사서 여기 요 자리 뭐 근접전이 됐든 관통상이 됐든 뭐 최속장전이 됐든 어, 달아가지고 쓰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관단총에 이거 치확 조금 낮긴 한데 뭐 한 오 퍼센트 빠져요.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모질라긴 한데 그렇다고 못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지한 앞골당 어, 무기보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투입용용 엠 원 에이 예, 안 씁니다. Pro red dot sight. 어, 치명타 데미지가 잘 나왔네요. 십구 퍼센트 근접 판정거리 명중률 그렇습니다. 어, 이거는 근데 저격총에 발동을 안 해요. 그러니까 데드 아이 발동을 안 해요. 에스엠지용으로 주로 씁니다. 에스엠지는 조준경을 치확 조준경 아니면 치댐 조준경을 쓰는데 치댐 조준경을 쓴다면 어, 고려해 볼 만합니다. 근접 판정거리 명중률인데 뭐 요 밑에 붙은 건 조금 조금 좀 아쉽긴 한데 치명타 데미지가 일단 십구 퍼센트 붙었으니까요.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산탄총에도 요거 종종 써요. 예. 자, 다크존 일 존 서쪽 보도록 할게요. custom 피에프 사십오 안 삽니다. 장군의 아들 안 사고요. 화기 모듈 특댐저 안, 안 쓰죠. 요새 확장 탄창 어, 괜찮네요. 예, 확장 탄창 이거 괜찮네. 에, 이만 천 다크존 크레딧이 필요하긴 한데 뭐 잘 나왔어요. 괜찮게 나왔어. 발사 속도도 뭐 준수하고요. 치명타 데미지는 일단 나올 수 있는 데까지 나왔고 탄창 용량 일 퍼센트 부족하긴 한데 뭐 일 퍼센트 차이로 총알 발수가 차이 나는 거는 경기관총 중에 백 발짜리들밖에 없으니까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일 존 남쪽입니다. 엠지 파이브 안 쓰고요. 전술용 기동권총집 안 쓰고요. 기능 모듈 펄스 치확 있네요. 예, 펄스 치확은 이제 전력이 낮은 사람들이 펄스 쓸 때 종종 쓰는데 뭐 사실 다른 기능 모듈 쓰는 게 더 나을 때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일단 어, 괜찮네요. 그 다음에 근접 판정거리는 안 쓰죠. 네. 자, 여기는 구존 오른쪽, 예, 구존 동쪽의 무기 부품 상인입니다. 확장 탄창, 예, 탄창 용량, 치확, 재장전 속도네요. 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메가 소총 소음기, 어, 헤드샷, 치확, 명중. 예, 헤드샷 데미지가 조금 부족하긴 한데 예, 치명타 확률하고 명중 붙어있네요. 수직 손잡이, 근접 판정거리입니다. 예, 씨 칠십구 조준경, 요거는 이제 데드아이용으로 쓰실 수 있는 어, 치명타 데미지 조준경입니다. 없으시면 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옵션 자체가 뭐 엄청 뛰어나진 않은데 쓸만한 수준은 됩니다. 어, 다음에 티 팔일이 어, 옵션 별로네요. 에스에이 오십팔, 에스에이 오십팔은 암만 좋아도 요새 안 쓰죠. 엠 팔칠공 어, 별로입니다. 클래식 엠 원 에이 똥이네요. M, 엠케이 사십육, 아, 엠케이 사십육, 엠케이 사십육 하나 괜찮다. 예. 경기관 총을 혹시 본인이 좋아한다, 엠케이 사십육을 나는 죽어도 쓰고 싶다, 그건 뭐 괜찮네요. 예. 예. 육참, 관통, 생흡이니까 경기관총 중에는 괜찮습니다. 참고로 경기관총은 근접전이 안 붙어요. 예.
자, 봅시다. 잡초근성 마스크는 우리 언더그라운드 돌 때만 쓰죠. 안 씁니다. 방어진지는 아까부터 말씀드렸지만 안 씁니다. 예, 특기병은 전력, 어, 얘, 얘 괜찮은데? 예. 요거 요거 스탯 돌려가지고 스킬 파워 탄약 휴대량 쓰고 요거 전력 돌려서 쓰면 될 것 같은데. 예. 다크존 칠 존 세트 아이템 상위 또 볼게요. 예, 프론트라인 마스크인데 안 좋아요. 고독한 별 조끼인데 고독한 별을 요새 잘 안 써요. 그리고 옵션 자체도 별로 안 좋아요. 알파브릿지 가방, 어, 전력 되게 잘 붙었네요. 방어력도 높은 편이고 스킬 파워네. 예, 알파브릿지 혹시 전력 세팅을 하시는 분들은 다크존 칠 존 어, 알파브릿지 가방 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알파브릿지로 전력 세팅을 하시는 분들은 어, 특기병 가방 쓰시겠죠. 예. 그다음에 알파브릿지 무릎 보호대 별로입니다. 프론트라인 권총집 어... 화기만 높네요. 예. 데드아이 장갑, 저격소총, 적보호장구 좋고요. 어, 화기 뭐 조금 낮긴 한데 나쁜 편은 아니고요. 방어력 괜찮고 권총 데미지를 치명타 데미지로 바꿔주면 아주 어, 데드아이 장갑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데드아이는 세트할 때 장갑 데드아이 쓰거든요. 데드아이 장갑 이거 괜찮게 잘 나왔네. 예. 자, 구존 세트 아이템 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전문 전술가 마스크, 예. 잘 나왔는데 전력 스킬 파워입니다. 전력 스킬 파워 마스크 주로 전문 전술가 할 때 쓰죠. 전력 수치가 좀 낮고 방어력이 좀 낮은데 뭐 그냥 어, 스킬 파워 자체는 뭐 괜찮게 잘 붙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보다 더 좋은 것 가지고 계시면 당연히 뭐 살 필요 없고요. 이거보다 좋은 게 없으시면 뭐 이게 없다고 그래도 사실 다크존 크레딧 이십사만 모아서 이거 사긴 좀 그래요. 예. 최후의 수단 조끼 어, 안 쓰죠. 어, 근데 스태미너가 굉장히 잘 붙어 나왔네요. 아쉽다. 에, 전문 전술가 가방은 안 씁니다. 네, 전문 전술가 무릎 보호대 전력 스킬 파워. 음, 전력 스킬 파워 잘 나왔네요. 전력 스킬 파워. 예. 전문 전술가 세팅은 대개 마스크, 장갑, 무릎 보호대, 권총집 네 개를, 네 개를 어, 전문 전술가를 껴요. 근데 무릎 보호대 같은 경우에는 전력, 스킬 파워 혹은 전력, 생명력, 이제 저항 세 개 이렇게 쓰는데 지금 충격, 화상, 방해잖아요. 이거 진짜 저항도 잘 붙어 나왔어요. 저는 이거 어, 다크존 크레딧이 있다면 구매해서 쓸 정도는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에 벤시 권총집은 별로고요. 개척자 장갑도 별로네요. 예. 이렇게 해서 다 돌아봤습니다. 오늘 사월 이제 사월 이십구일 상점을 한번 쭉 돌아봤는데 뭐 간단히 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작전기지 지하 도면 보급관이 팔고 있는 클래식 엠사십사 카빈하고 에이씨알 둘 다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작전기지 지하 특수장비 보급관은요, 응급처치 아군치유 육 퍼센트 모듈을 팔고 있는데 추천은 아니고요. 그냥 뭐 이게 응급처치 아군치유 모듈이 육 퍼센트까지 나와요. 그래서 뭐 한번 테스트 해보실 분들이나 사용해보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왜 안 좋은지는 뭐 앞에 설명드렸었습니다. 작전기지 다크존 장비 보급관으로 화기 스킬 파워 모듈을 팔고 있는데 화기 스탯이 이백육십육이에요. 스킬 파워는 삼천이고, 그래서 어 화기의 스킬 파워 쓰실 분들은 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작전기지 보호장구 보급관이 점착폭탄 데미지 사 퍼센트 기능 모듈을 팔고 있습니다. 점착폭탄 요즘에 어, 터지는 delay 때문에 잘 안 쓰긴 하는데 그래도 어, 데미지가 일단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용해 보실 분들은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울프 체육관에서 보정기 안정성 올라가고 치확 치댐 올라가는 이제 보정기를 팔고 있는데 에스엠지에도 이게 껴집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엠지 중에 안정성이 조금 필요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 쓸 때나 아니면은 뭐 콘솔 버전 하시는 분들은 무기에 명중률이랑 안정성 위주로 많이 챙기세요. 저 뭐 헤드샷 데미지보다. 그래서 콘솔 버전 분들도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단테 상점에서 긴급명령 화기 마스크를 팔고 있는데 어, 꽤 괜찮았어요. 예. 그 다음에 점착폭탄 폭발 반경 육 퍼센트 기능 모듈도 팔고 있습니다. 점착폭탄 폭발 반경도 아까 봤던 어, 응급처치 아군 치유 모듈하고 마찬가지로 안 쓰는 모듈은 맞아요. 근데 일단 나올 수 있는 최대치까지 나왔기 때문에 테스트 해보실 분들은 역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허드슨 야드 보호장구 보급관이 대응 유도 지뢰 범위 칠 점 오 퍼센트 기능 모듈을 팔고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안 쓰는 모듈이에요. 근데 뭐 한번 테스트 해보실 분들이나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 일단 그 해당 모듈이 가질 수 있는 최대치 가진 거는 아, 알려는 드리고 있습니다. 지하펍 안전가옥에서 슈퍼 구십을 팔고 있어요. 극악무도 일격필살 장전의 대가인데 슈퍼 구십은 산탄총이라서 장전의 대가가 괜찮거든요. 일격필살도 괜찮죠. 그러면 극악무도 자리를 돌려서 근접전이나 관통상이나 혹은 뭐 본인이 좋아하시는 탤런트 붙여서 사용하시면 꽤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슈퍼 구십이 에스에이에스지보다 데미지가 한 삼십 퍼센트 높은 대신에 다루는 게 조금 더 불편해요. 그런데 어 일단 뭐 슈퍼 구십 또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무기니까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B급 영화관에서는 강화형 AUG A3를 일격 킬링 치명을 팔고 있습니다. 역시 사서 어, 킬링 머신을 돌려서 쓰면 음, 괜찮은 AUG A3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치명타 확률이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만 뭐 그렇다고 해서 그걸 뭐 그 정도 떨어진다고 못 쓸 정도는 또 아니기 때문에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하납골당 프로 red dot sight 치명타 데미지 십구 퍼센트짜리 팔고 있어요. 어, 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거는 이제 데드아이는 발동이 안 하기 때문에 에스엠지나 산탄총에 주로 많이 껴서 사용을 합니다. 다크존 일 존 서쪽에서는 확장탄창 뭐 백십 퍼센트짜리 치명타 데미지 발사 속도 붙은 거 팔고 있으니까 어, 부품들은 다크존에서 살만한 게 다크존 크레딧 이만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뭐 역시 살만하다고 보고요. 다크존 일 존 남쪽의 검문소에서도 펄스 치명타 확률 이 퍼센트짜리 기능 모듈 팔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스킬 파워가 낮은데 펄스를 써야 된다면 치명타 확률 모듈이 낮고요. 스킬 파워가 높다면 치명타 데미지가 조금 더 낮겠죠. 자주 돌릴 수 있으니까 같이 자체적인 치명타 확률도 높고요. 자, 다음으로 다크존 구 존 동쪽에 무기 보급관이, 무기 부품 보급관이 씨 칠십구 조준경 치명타 확, 치명타 데미지 명중 근접 판정거리 팔고 있는데 씨 칠십구 조준경은 데드아이가 발동을 합니다. 그래서 데드아이용이 없으시다면 뭐 한 이만 정도는 금방 모으니까 모아서 사서 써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크존 구 존 세트 보급관이 전문전술가 무릎 보호대 팔고 있었는데 굉장히 괜찮았어요. 전력도 높았고 어, 스킬 파워도 붙어 있었고요. 충격, 화상, 방해 저항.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방, 저항값 세 개를 달고 있었기 때문에 역시 괜찮았습니다. 다크존 칠 존의 세트 아이템 보호관이 데드아이 장갑 팔고 있는데 어, 보호, 화기 수치도 괜찮았고 어, 저, 적보호장구 데미지 칠 퍼센트, 어, 사, 저, 저격총 데미지 사천삼백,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권총 데미지가 붙어 있었는데 그거 보정해가지고 음, 치명타 데미지 붙여주시면 데드아이용으로는 아주 이상적인 장갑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가격이 좀 세요. 다크존에서 팔고 있는 세트 아이템들은 이십한 몇만 정도 되니까 참고하세요. 다크존 삼 존 무기보호관이 엠케이 사십육 팔고 있는데 육천 골당 관통상 생명 없습니다. 어, 비연패 대상 데미지도 나쁘지 않았어요. 베이스 데미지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다크존에서 파는 무기는 다크존 크레딧이 사십만이 넘게 필요해요. 상당히 좀 아쉽죠. 예. 다크존 이 존 방어구 보호관이 특기병 가방 팔고 있는데 특기병 가방도 잘 나왔어요. 뭐 스탯이 스태미너가 나와서 전력으로 돌려줘야 되긴 하는데 뭐 쓸만은 합니다. 근데 이제 예전에 팔았던 크레딧으로 살 수 있었던 특기병 가방보다 많이 떨어지니까 제작을 통해서 얻는 쪽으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특기병 가방은 뭐 저는 추천하진 않겠습니다. 네. 이상 사월 이십구일 어, 다크존을 포함한 모든 상점 한번 다 돌아봤습니다. 거의 두 시간 걸렸는데 음, 시간 때문에도 그렇고 제가 다크존 돌아다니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동안엔 다크존을 좀 생략을 했었어요. 물론 어, 다, 이 상점 투어라는 걸 시작했을 때 초창기에는 제가 다크존까지 다 돌았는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 상점 투어 한번 하고 나면 힘들어가지고 예. 예, 여기까지 해서 사월 이십구일 상점 어, 쭉 한번 다 돌아본 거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